현주아, 오늘은 또 우리 배를 안 타고 가잖아. 우리가 이 낚시는 할 줄 몰라서. 오늘 타고 나갈 배는 선양호고 동네 삼촌배예요. 저희 아빠 동생 막내 삼촌도 저기 배 준비를 하고 있고 다 어부 삼촌들이거든요. 저희는 저희 배가 아니기 때문에 선원 등록이 안 돼 있어서 선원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선양호를 타고 바로 가볼게요. 자, 삼촌들은 이렇게 채비를 다 해놨는데 바늘이 약 20개 정도 되고 뽕돌이 보면은 몇 호야 이거? 120호, 그럼 한 360g? 거즘 400g 정도 되는 거예요. 엄청 무거운 뽕돌입니다. 이제 선양호를 타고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포인트 도착했는데 바로 입수! 미끼는 오징어를 달았어요. 현주인은 이런 전문적인 채비가 없어가지고 쭈꾸미 잡던 낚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오, 막 탄다 탄다. 오, 온다 온다. 야, 첫 포인트부터 계속 올라탑니다. 바늘이 6개짜리인데 이거 하다 참돔이랑 우럭 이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 뭐야, 왜 없는데? 아, 갔어요. 이쪽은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 다음 포인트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포인트. 딱 던져서 오징어를 내려주고. 여기는 몇 메타야? 오, 아까보다 더 깊은데? 아, 45m. 오, 바로 탄다, 바로 탄다. 오, 가만. 야, 이거 안 올라와. 이제 가만. 와, 삼촌도 타고 있어. 와, 달달달한다, 달달달. 와, 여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참돔 문 거 아니야, 삼촌? 장난 아닌데. 야, 현주아, 왜 안 올라와? 몇 메타야? 15m? 오, 보인다. 야, 뭐야? 아지, 야, 고등어 아지가, 야, 미쳤다. 겁나 큰데? 보이죠, 전갱이? 겁나 큰 거. 오, 뭐야, 야, 뭐야, 이거 괴물인데? 삼촌, 나 이거 줘! 와, 이거 줘! 떨어진 거! 야, 전갱이 사이즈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와, 여기도 많이 탔다. 오! 우와! 와, 여기도 전갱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야, 근데 열기보다 이게 더 맛있잖아, 현준아. 이게 최고지. 꼬리 잡고, 킵! 또 꼬리 잡고, 킵! 와, 지금 현준이 또 오기 시작했어요. 또 전갱이야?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저기 은빛이 하나 보이는데? 한 마리네. 아, 전갱이였네, 근데. 이 전갱이는 주댕이가 약해가지고 그냥 바늘에 물었을 때 살짝 톡 털면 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바늘에서 뺄 수 있는 어종입니다. 이 전갱이도 킵할게요. 와, 현준이 또 바로 타기 시작하고 또 45m에서 쭉쭉 올라옵니다. 5m, 4m, 3m. 3마리? 2마리? 2마리. 아, 근데 너무 작다, 얘네는. 얘는 방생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전갱이 너무 작기 때문에 방생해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전갱이밖에 안 나와서 이동을 한대요. 다음 포인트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야, 삼촌은 열기를 줄을 태웠는데, 와, 몇 마리야? 사이즈는 그렇게 막 크진 않은데 둘, 넷, 다섯 마리. 와, 많이 잡아놨네. 이게 열기 말고도 볼락, 전갱이, 참돔 막 여러가지 어종이 다 나옵니다. 여기도 또 올리고 있는데 여기도 꽤 탄 것 같아요. 과연 삼촌은? 저기 두 마리, 세 마리 보이는데?
열기? 볼락? 야, 열기 3마리다! 자, 또 이렇게 삼촌이 열기 3마리를 잡았는데, 이 열기 특징은 이렇게 큰 눈과 볼락과 비슷한데 색깔이 주황색, 붉은색을 띠고 있는 게 열기예요. 이렇게 입에 튀어나온 건 혀가 아니라 부레거든요. 깊은 수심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부레에 공기가 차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바로 킵! 아, 삼촌은 뭐 계속 낚싯대가 물에 박혀있어. 여기도 낚싯대가 굉장히 많이 휘어 있어요. 야, 왜 못 잡고 구경만 하냐? 오, 사이즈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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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밑에 거 봐. 와, 겁나 많이 탔어. 둘, 넷, 여섯, 여덟? 아니, 6마리. 삼촌, 전문가는 다르네. 야, 확실히 외줄 낚시를 잘하신 분이라서 그런가 다릅니다. 여기도 올라왔거든요. 여기는 몇 마리? 엥? 두 마리? 한 마리? 아니, 삼촌, 뭐 이거 잡으러 왔어? 자, 여러분, 너무 작은 열기거든요. 얘는 살려줘야 됩니다. 너무 작아요. 가라. 야, 이런 전갱이는 진짜 다른 생선이랑도 안 바꿀 정도로 굉장히 맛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킵! 아, 삼촌은 벌써 이만큼 잡았네. 우린 아직 바닥도 못 가렸는데. 또 와, 여기 난리 났다. 여기 입질이 엄청 센데? 아, 막 낚싯대 물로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삼촌 버티고 있는 거 봐. 많이 잡은 건지 큰 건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올리면 확인해 볼게요. 현재 몇 마리 탔어? 두 마리? 그거밖에 안 탔어? 오, 야, 세 마리. 오, 야, 이게 제일 좋다. 이 전갱이 큰 게. 야, 근데 이 눈치 없이 나온 용치는 뭐냐? 삼촌이 잡은 전갱이와 현준이가 잡은 열기와 용치거든요. 이 용치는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살려줘야 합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열기도 너무 작기 때문에 살려주도록 할게요. 열기 가고, 용치도 가고. 와, 이 사이즈가 이게 가늠이 될라나? 이렇게 놔두면 엄청 큰 전갱이거든요. 바로 킵해 둘게요. 살짝 킵, 킵. 다 들어가. 아, 빠졌네. 들어가고. 와, 이거 난리 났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야, 저것들 채로 떠, 현준아. 와, 두 마리 빼고 다 올라탔어. 와, 고기가 일렬로 줄을 섰어요. 몇 마리인지 세지도 못하겠어. 와, 아, 뭐야 여기는. 아니, 왜 똑같은 포인트에서 한 사람은 전갱이만 잡고 한 사람은 저렇게 줄줄줄 태우고 있고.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여덟, 한 20마리 되는 것 같은데? 와, 이 정도 한번 태우면은 쿨러 꽉 차겠습니다. 삼촌이 잡은 작은 전갱이는 살려주고 이 큰 전갱이만 데리고 와서 킵! 와, 삼촌 바늘 몇 개예요? 11하면 여기도 11마리인가? 아, 이거 전갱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전갱이 3마리? 뭐야, 밑에 또 있는데? 4마리. 어, 뭐야. 와, 여기도 많이 탔네. 삼촌은 이렇게 꽉꽉 채워가는데 우리는 텅텅이야, 텅텅. 와, 야야야야야, 야야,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야, 이렇게 타야 된단 말이야. 와, 야, 이거 봐봐. 현준이도 지금 몇 마리야? 5마리야? 야, 이 마지막 거 이게 뭔데?
와, 여기 또 한 10마리 정도. 야, 이거 열기 밭이구만. 현준이도 그래도 4마리 정도 열기를 태웠어요. 이번에 사이즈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구워 먹으면 맛있는 사이즈 한 20cm 전후 이 정도거든요. 이것도 킵할게요. 야, 아, 현준아, 일부러 막 놓고 하면 안 돼. 그렇지. 얘도 넣고 얘도 넣고. 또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볼게요. 현준아, 저번에 갈치 했을 때처럼 멋있게 던져줘. 뽕돌 던지기. 아, 이건 바늘이 많이 없어서 쉽게 되네. 캐스팅하고 또 기다려 볼게요. 그래도 나름대로 저희도 꽉 차가고 있어요. 바닥은 가린 것 같습니다. 또 시작됐어요. 달달달. 이렇게 돼야지 계속 탈 건데 저기 보면 또 20마리 올라올 것 같아요. 계속 달달달 거리거든요. 봐봐 봐봐. 뭐 쉴 틈이 없습니다. 현준이께 먼저 올라왔는데 2마리. 아, 잘못 들어왔다 포인트. 자, 여러분, 필요없는 새끼 고등어와 새끼 전갱이에요. 얘네는 바로 방생할게요. 와, 여기 난리 났네. 여기 난리 났어. 여기 고등어 파티야, 고등어 파티. 킵하지도 못하고 고생길이에요. 바로바로 방생해주고, 여기는 열기가 없는 것 같아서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침선 포인트로 이동했는데 엄청 타요. 저렇게 올리고 있는데 막 털털털 하면은 전갱이나 참돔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 한 마리야? 그렇게 덜덜했는데 한 마리야? 근데 사이즈는 진짜 좋아. 와, 삼촌이 잡은 건데 사이즈는 정말 좋아요. 와, 입안에 뭐야? 와, 입안에서 이런 새우가 나왔어요. 이 새우는 뭐지? 이 새우의 이름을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릴게요. 와, 사이즈 진짜 좋아요. 바로 킵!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네. 지금 고기가 많아가지고 잘 안 들어갑니다. 꽉 채울 때까지 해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한 30분 동안 꽝 치다가 현지가 제대로 포인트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이게 전갱이만 아니면 대박인데? 몇 메타 남았어? 15, 14, 한 마리야? 두 마리야? 아, 야, 다섯 마리인데 사이즈가 이 한 마리 빼고는 다 별로예요. 그래도 굉장히 사이즈 좋은 열기가 계속 올라옵니다. 킵! 벌써 반이 넘게 찼어. 와, 삼촌도 올라오고 있고, 여긴 또 몇 마리 있으려나? 세 마리? 아, 두 마리. 사이즈가, 아, 그마저도 또 한 마리는 용치야. 사이즈가 괜찮은 건 한 마리씩 올라오는데 여러 마리가 올라오진 않고 있어요. 킵! 야, 큰 것 좀 잡아봐. 현지 또 바닥에 닿았고 입질이 올 때까지 또 기다려 볼게요. 와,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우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이게 자세히 보면 낚싯대가 살짝 꼴랑꼴랑 하거든요. 저게 고기가 물어있다는 거예요. 우다다다다 하면 고기가 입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이따 또 올릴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따, 막 여기 난리 났는데 방금 낚싯대, 오, 봐봐 봐봐, 겁나 큰 거 같아요 이번에 여기는. 오, 막 난리 났다. 이거 참돔 아니야 이 정도면? 이것도 미끼가 오징어라서 안 무는 어종이 없거든요. 와, 현진이 올렸는데 두 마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여기가 궁금해지는데 힘을 너무 많이 써서 오, 난리 났어. 와, 삼촌도 구경 왔어. <laughs> 과연. 오, 뭐야 뭐야? 와, 전갱이 겁나 커. 우와. 와, 이 정도 사이즈의 전갱이 40cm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큰 전갱이에요. 바로 킵! 야, 뭐야, 벌써 꽉 차가는데? 자, 다음 포인트 도착했는데 이제 삐 소리가 나야지 던지는 거거든요. 이 낚시는 수중여 근처에서 해야 돼서 배 위치가 정말 중요해요. 삐 소리가 났으면 저렇게 던지고. 아, 야, 그래도 한 마리 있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눈에서 거품이 나와. 왜 이러는 거요? 개거품인가? 바로 킵할게요. 킵! 이렇게 통 안에 물을 채운 게 이 열기에 비늘이 말라버리면 이따 손질할 때 벗겨지지가 않아서 마르지 말라고 물을 채워놓은 겁니다. 자, 또 덜덜덜 계속 올라타고 있어요. 아, 느낌이 전갱이 같다 하거든요. 와, 낚싯대 휘어있는 거 봐. 아, 현준아, 입질 있어? 고장났어? 응, 고장. 여기는 일 제대로 하는구만. 오오오, 전갱이가 아니었어. 오, 네 마리. 와. 자, 한 마리는 겁나게 크고 나머지 세 마리는 조금 작은데 킵해 줄게요. 와, 이런 사이즈만 나왔으면 쿨러 꽉 채웠을 텐데 아쉽긴 하지만 keep, keep, keep. 다 안 들어가네. 지금 보면 이렇게 넣어도 고기가 더 이상 안 들어가잖아요. 고기가 거의 다 꽉 찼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렇게 외줄 낚시는 마리수를 챙겨갈 수 있는 쉬운 낚시 중에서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못 잡는 사람은 끝까지 못 잡아요. 현준이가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마지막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50m, 딱 50m. 입질이 안 와. 바로 입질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오, 왔다. 온다 온다 온다. 그래, 계속 타봐라. 과연? 제발 두 마리, 제발 두 마리. 아, 진짜 한 마리야? 왜? 네가 한 마리라 해갖고 한 마리인 거 아니야. 그래도 한 마리 잡더라도 큰 놈을 잡아야 돼. 이렇게 아직 한두 번 더 해볼 것 같으니까 좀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킵! 자, 마지막 포인트. 여기선 네 마리 올라와 주겠지? 한 마리? 아니야, 두 마리. 두 마리면 솔직히 만족한다. 자, 바닥 닫고 54m. 탄다 탄다. 왜 안 타? 오, 타야 되는데?
물이 너무 세다, 너무 세.
네, 마지막 포인트는 꽝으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집 가서 최종 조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열기를 잡고 집에 들어왔는데, 야, 이거 어떻게 들지? 와, 쭉쭉 쏟아집니다. 와, 전갱이도 엄청 많이 잡았고 열기도, 와, 이 다라이에 이렇게 꽉 채워왔습니다. 이제 손질하려면 큰일 났습니다. 빨리 손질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 배는 아니지만 옆 동네 삼촌 배를 타고 와서 열심히 열기를 잡아왔거든요. 옆에 삼촌들도 고생했지만 저도 현준이도 같이 고생을 했습니다. 잡았던 많은 열기들은 아빠 동생인 막내 삼촌 다 드리고 저는 두 마리만 챙겨왔어요. 자, 이렇게 큰 놈 두 마리만 받아왔거든요. 오늘 요리는 이 열기를 구워볼 건데, 열기도 구웠을 때 볼락같이 굉장히 맛있는 생선이에요. 그래서 이 열기 두 마리를 구워가지고 밥이랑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열기를 손질해 주겠습니다. 일단 장갑부터 끼고, 자, 이렇게 칼 하나 들고 비늘부터 슥슥 문대 줄게요. 이 열기는 비늘이 굉장히 잘 벗겨지기 때문에 싱크대에서 굳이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살살 벗기면 주변으로 튈 일도 없고 굉장히 편하게 벗기실 수 있어요.
이거 뭐 또 알아보니까 검정볼락이라고 열기랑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검정색을 띠는 흑갈색이라 해야 되나? 그런 생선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다음에는 그것도 한번 잡아봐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늘을 다 깔끔하게 쳐주고, 이렇게 배도 비늘이 있거든요. 이쪽 배도 깔끔하게 이렇게 쳐주고, 아가미 사이로 이렇게 턱 쪽에도 다 비늘이 있어요. 다 벗겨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비늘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오죠. 이렇게 깔끔하게 벗겨줘야 돼요. 자, 이렇게 비늘 손질이 끝난 열기를 여기 엉덩이 여기다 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슴 지느러미 가운데로 가서 턱까지 쭉 이 아가미 가운데에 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끊어주시면, 배를 벌리면 이렇게 아가미와 내장, 알까지 보이거든요. 끝에 쪽에 아가미 턱 부분 아가미를 칼로 살짝 끊어요. 이 세게 하면 손 다치니까 살짝 아가미를 끊고 나서 천장이 붙어있는 아가미 이쪽도 살짝 칼집을 내주고 이렇게 살살 뜯으면 다 나와요. 자, 이게 또 열기 알이거든요. 이 열기도 겨울에 알을 베고 봄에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내장을 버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내장을 빼고 나면 이 곳곳에 피가 있거든요. 이거를 칼로 한번 긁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긁어가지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고 오면 됩니다. 물로 한번 씻어주고 올게요. 그리고 나머지 열기 한 마리도 똑같이 손질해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해졌어요. 민경아, 얘를 이대로 구우면 재미없잖아.
어?
조금 있어 보이게 구워볼까?
어떻게?
잘 봐. 또 칼이 들어가야 되거든. 자, 이제 입을 먼저 이렇게 칼을 넣어가지고 반토막을 내. 그 다음에 입 가운데 있잖아. 콧등을 눌러버려야 돼. 이렇게 칼집을 넣고 여기서도 이 머리 쪽으로 칼을 넣어. 그 다음 이 뼈도 회 뜰 때처럼 이렇게 뼈를 타. 이렇게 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벌려.
아, 뭐 하려는 줄 알겠어, 나.
시장 가면 건어물 상회 같은 데 있잖아. 그런 데 보면 이렇게 팔잖아.
펼쳐져 있는 거?
그치? 자, 이렇게 또 멋있게 펼쳐줬어요. 한 마리 더 이렇게 펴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소리가 잘 들려야 되거든.
겉은 내가 꾸며줄게.
겉을 뭘 해준다는 거야?
꾸며준다고.
뭘 꾸며?
그런 게 있어.
이해를 할 수 없군요, 민경이는. 자,
네가 날 이해를 못하면 누가 이해를 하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성 팬들께서 알려주시겠지?
나 펜 있어?
자, 이렇게 열기 두 마리 다 펴줬는데 가운데 보면 핏기 보여, 민경?
어디?
뼈 가운데 가운데 피가 조금 나오지 않아?
어.
이 피도 깔끔하게 씻어주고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민경이가 방금 꾸며준다 했었잖아요. 뭐 장비까지 손에 들고 있더라고요. 자, 라텍스 장갑 껴봐.
자, 메스.
어떻게 뭘 꾸며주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라. 자, 일단 열기를 뒤집었거든요.
얘 없애도 되지?
없어도 되는데 기다려. 칼로 하지마.
왜?
가위로 해.
왜 나 못 믿어?
하지마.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한번 잘라보거라.
싹둑.
싹둑, 싹둑,
그렇지.
싹둑,
그렇지. 싹둑 싹둑. 힘을 줘.
싹둑.
그렇지.
보이지? 깔끔해졌지?
조금 바보 됐어, 열기가.
아니야.
그 지느러미까지 다 자른다고?
응.
그럼 고기가 바보같이 생겼어.
아니야.
봐봐, 이 뭐 열기가 금붕어가 됐어 이제.
귀엽구만. 자, 됐지? 여기서 간이 잘 배라고 이렇게.
칼집.
이렇게.
아니 왜 칼집을 막 이상하게 넣고 있는 거지? 아, 왜 이렇게 촘촘하게 넣어?
촘촘하게 넣어야지 많이 들어가지.
이거 믿어도 되는가 모르겠네.
왜 나 못 믿냐?
아니 이거 뭐 바둑판 만드세요? 이거 뭡니까 이게?
조용히 해. 칼 이상하네.
아니 뭐 이거 열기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감이 다가오는데?
가은아, 엄마 지금 요리하고 있잖아. 오면 안 돼. 카메라? 안 돼.
주세요?
나 할머니랑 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오, 일로 와, 일로 와. 다친다, 다친다. 가은이 빠빠. 자, 그런 동안 민경이가 네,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예쁘지? 조용히 해.
이거 믿는 게 아니었어요.
아니야.
이게 민경아, 이 뼈 있는 쪽은 칼집을 내도 되는데 이쪽에는 칼집을 넣으면 안, 아니 왜 거기까지 넣어?
믿어봐. 조용히 해봐.
그리고 살 다 불났을 텐데.
한 번만 해보고 싶었어. 왜 한숨 쉬어?
아, 해봐. 아니, 계속 해봐. 됐어? 다 됐어?
아니?
가위로 자르면 편할 텐데.
칼이 안 들어.
칼질을 못하니까 그러지.
칼이 안 든다고.
다 이렇게 지느러미란 지느러미 다 없앴거든요.
끝!
자, 여러분, 민경이가 이렇게 열기를 조작군 해놨습니다. 이제 이 열기들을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내가 간까지 해줄게.
자, 민경이가 간도 해준다는데 이게 뭡니까?
식용유.
네, 올리브유 여기 뻔하게 적혀있는데, 자, 일단 올리브유를 열어줘요.
손에 짜줘요. 문대서 발라줘요.
막 바르는구만. 손에 문댄 이유가 없잖아요, 이러면?
비밀, 비밀.
생선 같은 거 요리 맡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반대쪽에다가 또 이렇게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발라줍니다. 아니, 이렇게 구석구석 바를 필요가 있나?
그거 알아?
뭐?
나 생선 요리 오늘 처음 해봐.
아, <laughs> 자, 일단 믿어볼게요.
소금 뿌려줘야지.
그건 후추인데요, 소금이 아니라?
아, 후추!
후추 어떻게 할 건데? 착! 착착! 왜 이 한쪽에만 몰아놨어, 후추를?
기다려봐, 좀. 성격이 급하시네, 이 아저씨.
소금도? 근데 또 그 장갑을 굳이 저렇게 왜 저러는 걸까?
괜히 벗었어.
얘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 발라야지. 걔를 왜 끼는데 다시 뭐 할 건데?
저건 자기가 해야지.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아이예요. 자, 반대쪽은 뭐 어떡할 건데?
자, 슉슉슉.
아니, 그렇게 하면 소금이 안 나오지. 이해할 수 없는 아이거든요, 진짜로.
슉. 잡아줘.
자, 이렇게 잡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아이예요. 자, 다음 또 후추. 이게 뭔가 싶다 진짜.
톡톡톡톡톡.
그게 뭔데?
예뻐져라.
이렇게 피부를 박살내버리고.
예뻐져라.
민경이가 좋은 거 쓰길래 저도 메스
따라하지 마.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일단 올리브유를 이렇게 넉넉하게.
왜 따라해?
뭘 따라해. 난 손에다 안 묻힌다고. 그 다음 반대로 뒤집어서 넉넉하게 이렇게. 그래야지 팬에 안 달라붙어. 다음은 후추. 이렇게 촥촥촥촥 뒤집어. 후추. 다음은 히말라야 핑크 솔트. 촥촥촥촥촥.
뿌려주고 뒤집어서 척척척척. 소금과 후추, 올리브유까지 간을 해줬으면은 이제 바로 구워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스버너 들고 가스를 켜고 파이리! 요렇게 이 그리들을 땡 올려. 미리 열기에다가 올리브유를 쳐놨기 때문에 이 팬이 달궈지면 바로 올리고 구우면 됩니다. 자, 이제 팬이 다 달궈졌어요. 그러면 열기를 촤! 그리고 이걸 눌러줘야 돼. 왠지 알아?
아, 오그라져서.
맞아. 자, 이렇게 조금 눌러주면 더 이상 안 오므라들거든요. 그때까지 조금 눌러줘야 합니다. 이러다 내 손까지 익는 거 아니겠지? 많이 눌렀는데도 오므라들면 바로 반대쪽으로. 그러면 다시 반대로 휘어지지 않을까? 자, 이제 이 열기를 노릇노릇하게 한번 잘 구워보도록 할게요. 이제 열기를 뒤집을 때가 된 것 같거든요. 한번 뒤집어 보자고. 이게 또 반이 안 갈라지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반이 안 갈라지고 여기서 이렇게
어? 오.
딱 지금이 타이밍 같더라고. 이렇게 한 번만 더 익히면 완벽하게 익을 것 같아요. 또 다른 거 익힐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굉장히 맛있는 열기구이가 완성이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gasps> 자, 여러분, 이렇게 열기가 완벽하게 익었으면 팬에다가 또 빼주도록 할게요. 옮겨 담기.
오. 살았어?
죽었어. 너무 슬프다. 괜찮아, 수습할 수 있어. 좀만 기다려. 자, 티 안 나지? 이제 나머지 한 마리도 구워서 옆에다가 올려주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민경이가 조작구 내놓은 열기도 입수.
빨리 올려줘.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내게 더 맛있어 보인다.
전혀 안 그렇게 보이는데? 자, 여러분, 어찌됐든 이렇게 열기 구이를 완성했거든요. 여기서 또 빠지면 안 될 게 있지. 엄마가 산에서 낮에 캐온 달래거든요. 이 달래도 플레이팅으로 조금 잘라서 넣어줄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달래가 숨어 부끄럽나 봐. 티가 안 나는데 어떡하지? 가윤아,
아, 우리 김가연한테 뭐가 더 예쁜지 골라보라 하자.
기다려봐. 김가윤씨, 어떤 게 더 이뻐요? 이거 봐봐. 손 어떤 거야? 오른쪽? 왼쪽? 어떤 거 골라봐. 오른쪽, 오른쪽.
아니야, 걔가 오른손을 못 쓰잖아.
왜 쓰고 있어?
오른손 못 써, 걔 지금.
아니야, 왼손, 왼손.
아니야, 봐봐.
봐, 왼손. 아니래, 봐봐.
떨어질까봐 붙잡고 있잖아.
아, 무슨 소리야. 자, 여러분, 가윤이가 제게 더 맛있어 보인다 하거든요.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아니거든요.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야, 아야. 사랑해요. 윙크. <laughs> 한 거 맞지, 이거? 아야, 아야. 빠빠. 자, 저는 찬밥을 좋아해서 밥은 미리 떠놨습니다. 밥을 시켜놨고, 자, 이렇게 크게 살을 한번 떠가지고, 야, 구워놓으니까 볼락이랑 다를 게 없거든요. 자, 이 열기 바로 이거 달래가 같이 있으니까 달래 향 알아? 달래 향이 약간 양파 향? 뭐라 해야 되지? 좀 매콤한 향이 나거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야, 볼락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한번 먹어봐.
진짜로?
진짜 볼락보다 더 맛있어.
내 거야? 자기 거야?
내 거.
어쩐지 맛이 별로더라.
맛있지?
아니, 간이 약해.
이거 먹어볼래 그럼? 이 조작군 해놓은 거? 자, 직접 한 거 먹어봐.
맛있어.
자, 저거 제가 소금 더 뿌렸었거든요. 근데 맛있지, 민경?
응.
맛있을 수밖에 없지, 내가 구웠는데. 와, 확실히 달래가 있으니까 더 맛있다. 바삭바삭.
너 입술에서 광 나.
어? 자, 여러분, 마지막 열기구이에요. 이렇게 열기 낚시를 갔다 와가지고 열기를 잡아 먹어봤습니다. 또 투박하게 열기를 구워 먹어봤는데 이 시간에 지금 10시잖아. 몇 시지? 지금 10시 10분인데도 이렇게 밥이랑 열기가 넘어가는 거 보면 그만큼 맛있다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이 열기 낚시 한 번쯤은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민경이가 전갱이 잡는 영상이 나오는 그날까지 안녕!